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덕게 박달대게를 한번 조리하는, 삶아서 조리하는 과정을 여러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박달대게가 상당히 대형 박달대게입니다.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죠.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베스 방송에서 제공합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박달대게입니다. 박달대게 크기가 지금 센치로 재보면은 위에 딱꿍 자체가 15cm 정도 됩니다. 15, 14 정도. 상당히 대형. 자, 여기서 끄트머리에서 재보면은 15cm 되네요. 15cm 정도 되는 그런 박달대게. 이거는 더 큽니다. 이거는 한 10, 한 7cm 되는 박달대게입니다. 박달대게 4마리. 박달, 말 그대로 박달입니다. 박달대게. 박달대게를 입에 칼을 넣고 딱 기절을 시켜가지고, 자, 바닷물을 조금 빼내고, 그래가지고 저 찜솥에 한번 삶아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할게요. 정말로 박달대게 대박입니다. 박달. 여러분, 살한 대게를 요 입안에 넣고 이렇게 딱 뗐습니다. 찔러서 정신을 조금 못 차리도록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찜솥으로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박달대게가 얼마나 큰가 하면은, 이야, 저 머리보다 크죠. 와, 머리보다 상당히, 저도 얼굴 큰 편인데 저 얼굴보다 큽니다. 박달이. 말 그대로 박달, 박달대게, 박달나무가 아닙니다. 박달대게. 여러분, 박달대게가 살아있는데 지금 <laughs> 꼴깍꼴깍 꼴깍 하고 있습니다. 이 대게가 죽으면은 삶아도 다리에 살이 매끄럼하게 안 삐쳐나옵니다. 그 죽은 대게를 삶으면은 살이 껍질에 들어붙어 가지고 잘 안 빠져나오는, 무조건 죽은 대게를 삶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죽기 일보 직전까지 왔습니다. 야, 강원도 영덕 부분에서 왔기 때문에, 상당히 멀리 왔기 때문에 아까까지는 숨을 쉬고 꼬독하는데 칼집을 다 내니까 기절을 해붙습니다. 여러분, 대게 딱꿍을 닫는다. 실시. 자, 실시에 불을 지피고 저는 청소에 들어가겠습니다. 15분만 딱 삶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살아서 냄비 솥뚜껑을 차불까 싶어서 딱 덮어놨습니다. 자, 완벽하게. 자, 여러분, 영덕게가, 박달대게가 다 삶아져 가집니다. 그러면은 솥뚜껑을 열고 상태를 한번 보시죠, 여러분. 여러분, 박달이가 완성됐습니다. 박달대게가, 와, 정말로 대박이네요. 왕대박 대잔치 한번 벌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왕대박 대잔치 <laughs> 정말로 내 얼굴보다 큽니다. 와, 왕대박 대잔치.
한번 보십시오. 와, 왕대박 대잔치. 우와. 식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이스박스 안에 다 였습니다. 엮고 비누로 봉다리 딱 덮고 따까리 닫는다. 실시. 자, 다 됐습니다. 자, 착한 요리사는 오늘 밤열차 노래를 들으면서 영덕게 한 상자를 들고 가족들 모임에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식 박달대게.